이 영상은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, 곽토리예요. 오늘은 우리 홍대에 사는 홍대 사람 두 마리가 가로수길에 나들이를 나왔습니다. 비 오는 날 이렇게 멀리까지 온 이유가 있지요. 와, 차 온다. 가로수길에 신기한 곳이 생겼다고 해서 구경을 가는 중이에요.
중이.
짜잔! 자판기. 려리님 무슨 자판기인가요?
오.
뭐야, 돈 있어! <laughs>
오. 뭐야? <laughs> 아니 들어봐. 내 차비.
지금 갑자기 흥미가 생기기 시작한 려리님이시고요. 가게에 가져다 드리는 걸로.
야, 10,000원, 10,000원. 이거 뭐냐 진짜?
<laughs> 이게 뭐야?
10,000원인데?
지켜주는.
10,000원? 어렸을 때 정말 돈이 없을 때 자판기를 보면 무조건 이 동전인데 만지고 갔거든?
려리님 안에 뭐 들었는지를 알려주시죠.
어? Body oil wash와 마스크팩이 있네요.
예.
나 도둑이 아닙니다. 이거 갖다 줄 거예요. 이따가 인증샷을 찍어야겠네 이거.
바로 인증샷 찍지 마.
일단 여러분 자판기를 보시면 돈꾸녕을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항상.
<laughs> 네, 저희가 갈 곳은 요 빌라쥬 11이고요. 이게 약간 DP가 귀엽게 돼 있네. 이렇게 생겼어요. 삼각형으로 생긴 건물입니다. 뭐야, 옆에 빵집이 있고요. 아, 빵 냄새 대박. 맛있겠다. 큐브 초코 식빵. 가로수길 한정 판매. 저걸 나오면서 꼭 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면은 여기가 좀 뭔가 신기한 게 있어. 신기한 거. 이 아까 바깥에 있던 이 맥주 같은 아이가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 여기에 뭔가 맥주가 많은 걸 보니 얘가 메인이야. 실험당하는 맥주.
맥주야?
맥주가 생겼잖아.
버터 맥주.
버터 맥주 맛있겠다.
가자.
실험실처럼 되어 있는 곳입니다. 뭐 하세요? 아, 진짜 되는 거야?
오, 보여. 보이는데 안 해, 안 해, 안 해. 이건 또 클럽 가면 이런 게 있어.
아, 그래? 난 모르겠는데? 아니, 저 모르겠는데요? 아, 이제 2층으로 가볼까요? 이렇게 귀여우세요? 인테리어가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드네요. 같이 가. 이런 데 사진 찍으면, 야, 지금 여기 사진 각이다. 벽 색깔들이 다 예쁘다. 내가 또 한 페인트 골라봤지.
냄새 좋다.
흔들어 쓰는 거야?
저 여기 직원 아닌데요.
어떻게 쓰는 거예요? 좀 알려주실래요?
저 오늘 처음 봤거든요.
려리님이 냄새에 굉장히 민감하신 분이라서 모든 피부 제품이 냄새가 좋지 않으면 쓰지 않습니다.
한번 써볼까?
아, 걔도 같이 씻어주는 거야?
거품이 흘렀어.
어떤가요? 역시 냄새를 맡는.
상큼해.
여기가 약간 딱 이렇게 벽이 세 개가 만나면서 셀카존 느낌이지 않니? 호이? 호이?
냄새는 다 괜찮네. 이거 들고 움직여도 괜찮아요?
안 적혀 있어요.
거울, 거울, 거울. 거울.
미용실이야.
여기 미용실 컨셉이야?
야, 이거 가져가고 싶다.
나 무슨 너 찍어주러 왔다고.
좋지? 물 냄새 괜찮다.
이 미용실 같은 컨셉의 한켠에 makeup 제품들이 있네요. 이거 진짜 내가 좋아하는 피딱지 느낌이야. 내가 좋아하는 피딱지는 이렇게 약간 브라운이 껴야 돼. 아, 여기 있었어. 여기서 이렇게 그냥 안 들고 여기서 바로 막 풀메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초등학교 때 이거 선물해주면 바로 사귀는 거야.
아, 이거 이 사이즈, 그치? 이 사이즈가 제일 핫했지. 이거랑 목걸이, 목걸이.
왜?
너 지금 입 주변 봐봐. 너 여기 뭐 못 먹는 애처럼 이렇게 희끗희끗해. 예쁜 척하지 마시고요. 이거는 너한테 맞는 향을 하나 고르면 될 것 같아. 왜냐면 너는 냄새가 안 좋으면 안 쓰니까. 내가 마음에 들 것 같은 걸 골라줄게. 이거 엄청 많은데 종류가? 이거 냄새 좋다.
여덟.
코코넛인데 바닐라 냄새 같이 나. 자몽, 어? 자몽 냄새 좋아. 자몽 진짜 자몽 냄새야. 이거는 진짜 차 냄새네? 홍차 냄새? 그럼 이거 어때?
바로 너무.
그럼 이거 어때? 그럼 이거는 자몽 냄새 진짜 좋은데?
이거 K는 무슨 냄새예요? 나 이게 제일 난데.
생강이네. 자, 이거 하나 사줄게. 홍차랑 자몽.
자몽.
자몽? 짠! 옆으로 가볼까? 이곳은 휴양지?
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.
그거 넣어서 하는 거야?
그런가 봐.
아, 나 지금 스타킹 신어서 못한다. 이렇게 찍으면 그냥 무조건 하와이 호텔에서 같은 느낌인데? <laughs> 지금까지 중에 제일 행복해하는 여인이야.
이거 양껏 써도 돼요? 뜨거워.
원래 그렇게 보들보들 줄줄줄이야?
그런 거 같아. 제형이.
신기하다. 이게 완전 거품을 만들어서 쓰는 제형인가 봐. 오일이라서 그런가? 옆에 그것도 있네.
응.
좋은 헤드셋 같이 생겼는데?
아니 근데 이거 진짜 좋다.
<laughs>
아니 이게 촬영이라 좋은 게 아니고 아 진짜 좋은 거야. 이거 블루투스가 되나?
지금 약간 버스 기다리는 여고생 룩인데? <laughs>
좋아. 바디워시 진짜 좋은 것 같아.
아, 진짜?
피부가 코팅되는 느낌이야. 나 샤워하고 싶어. 땜인 것 같이 뽀송합니다.
여기가 짐칸이네, 짐칸.
그래?
우리 우산도 놓자.
나 화장실.
화장실이었어. 분명히 화장품 파는 곳인데 려리가 더 신나게 놀고 있는 것 같네요. 공간이 엄청 넓지 않은데 굉장히 신기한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. 또 다른 방으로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여기 화장실 겁나 예뻐.
아, 그래? 나도 구경하고 올까? 알았다. 와, 인테리어 진짜 예쁘겠다.
알았다. 이런 화장실이면 난 잘 수 있어. 알로하. 아, 주방이네.
주방과 벽난로와 밥 먹는 거? 아, 여기 진짜 사진존이네, 완전.
여기 딱 각이네. 봐봐요. 거기서 예쁜 척 해봐. 여기랑 여기네. 야, 여기네. 착각 착각 착각.
진짜 찍고 있어?
아니? 이거 너무 귀여운 거 많다. 귀엽다. 안 들어올리네. 이거.
네, 다음 분이요.
아, 네. 한 층에 다양한 공간이 있어.
어떻게 오셨어요?
아, 저 요새 눈가에 주름이 너무 많이 져서요.
눈가에 주름. 몇 년생이시죠?
88년생이고요.
노화가 진행되신 지 벌써 29년이나 되셨네요.
이렇게 2층을 다 봤고 바디워시는 1층에도 있었지. 바디워시 사야 돼. 지금 여기가 사는 데였어. 어? 이쪽으로 내려왔더니 다른 데가 나왔어. 아, 2층으로 돌아서 마지막에 여기서 쇼핑하는 게 동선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일 많네.
19년까지니까 많이 사도 될 것 같은데.
응, 이것도 있는데? 같은 시리즈? 기초 제품들 같아.
나 이거 써봐야 돼. 이거 클렌징이랑 다 쓸 수 있어요?
저 이거 클렌징 폼이에요.
냄새는 어떤가요?
이거 그거 냄새 비슷한데?
뭐?
아나코딸.
아, 진짜?
안 해도 되겠죠?
그럼 얘는 몇 개 살 거야?
아니, 두 개 사고 바깥에서 하나 더 팔아.
그래? 아이크림 하나 더 사자. 너 쓰고 나도 써야지.
아, 그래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안녕.
끝.
끝? 내 영상인데 넌 내가 안 나온 거 같지? 많이 찍어줘.
그래서 너보고 계산하라는 거야?
<laughs> 아니, 너가 너무 좋아하길래. 진짜 나 오늘 화장 열심히 했는데 너무 안 나온 거야. 오늘 제가 화장이 좀 잘 된 것 같은데요?
고객님 이거 샘플이에요.
아, 네. 오늘 근데 비 와서 머리가 좀 못생겼다, 그치?
얼굴도.
짜잔.
응, 빨리 가.
정말 안 나왔다, 오늘. 아, 맞다.
좀 찾아, 이제.
우리 짐 가져가야 돼. 아.
응.
진짜 네가 제일 행복했던 거 알지?
아, 근데 나 웬만하면 화장품 보고 안 좋아하는데.
어.
오.
나 이거.
식빵. 식빵, 식빵.
자판기 내가 할 거야. 나 너무 안 나왔으니까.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번호를 먼저 누르고 제일 위에 있는 거야. 제일 기계 많이 움직이게. 아, 뭐 카드도 못 끌고. 됐어?
됐어, 됐어, 됐어. 후후, 간다, 간다.
아,
신기하다. 아, 이거는 가게 닫아도 이거 할 수가 있겠다.
제품 구입 후 매장으로 방문해야 되나봐.
왜?
빨리 가서 달라 그래.
이거 자판기에서 뽑으면 마스크팩이랑 준다고.
아, 네네.
자판기에서 뽑으면 이거를 빵을 사볼까요? 몽블랑 빵인가 이거?
아, 냄새.
뭐 먹을래?
하나?
아, 그래.
식빵이 이만하다니.
진짜 귀엽다. 쇼핑을 하려면 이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가, 이제 너.
어디로?
저로 가버려. 안녕.
저 혼자 이렇게 쇼핑한 것 같지만 오늘 제일 신났던 건 려리님이고요. 구경을 하고 물건을 사고 이 빵을 사서 제 카페에 앉아서 먹는 거야. 그럼 여기 안에서 모든 게 해결되는 거야. 안녕. 인스타나 페이스북에서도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볼 수 있어요. 놀러오세요.